자, 반갑습니다. 리스크 차트 살펴볼 건데 지금 시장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몇몇 알트코인들만 순환 펌핑에 수혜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에 따라서 저도 계속해서 급등 나올 코인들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급등 나올 코인들 많이 남았으니까 지금이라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놓으시고 급등 코인 정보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리스크 지금 차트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살펴봐드리면서 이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4월 20일 토요일에 오후 4시 11분 숫자 9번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이 헤데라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서 주시하고 있던 도중에 문자 주셔서 타점 바로 공유해 드렸습니다. 매수가 130원에 매도가 216원으로 순환 펌핑 시즌이기 때문에 이 세력 움직임이 포착된 헤데라 코인 급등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진입 타점 공유해 드리면서 이전 고점까지 급격하게 상승해 줄 것으로 보여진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3일 만에 70% 수익 실현 완료하셨습니다. 헤데라의 경우에는 지금 말이 많기 때문에 따로 재진입은 함구한 상태이고 이분 같은 경우에 단지 문자 하나 보냈을 뿐인데 70%의 수익, 1000만원으로 투자하셨으면 700만원을 벌어간 셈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 계속해서 나와줄 텐데 이 헤데라 놓쳐서 아쉬우시다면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셔서 제가 남겨놓은 카톡 참여 링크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만 남겨주시면 전부 무료로 이분처럼 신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수익 났다고 해서 인센티브 받아가거나 나중에 회원제로 전환하거나 이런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습니다. 저희가 무료 소통방 만들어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무료로 돈 안 받고 정보 드리고 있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이 시장에서 혼자 싸우는 것보다 함께 힘을 합쳐서 싸우는 게 승률이 더 좋기 때문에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모으려고 하는 것이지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돈은 트레이딩으로 벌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와서 같이 벌고 같이 즐거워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셔서 제가 남겨놓은 카톡 참여 링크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만 남기셔서 전문가와 함께 현명하게 시장에서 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스크 마저 보겠습니다. 현재 이 리스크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때 당시에 이 전쟁 이슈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과대낙폭이 나와줬던 시점인데 이후에 리스크의 경우에는 바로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 매수세가 굉장히 강한 코인이라는 것을 어필한 상태로 안 그래도 매매하기 좋은 코인이었는데 지금 차트를 이렇게 크게 놓고 보게 되시면 이 과대낙폭이 가격이 많이 빠진 것 같지만 사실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 안에서의 움직임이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의 모습을 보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ascending triangle의 형태도 지금 띄우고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추세 지속형 상승 패턴이라는 점을 고려해 볼 때 이 상승 추세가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그어놓은 이 라인, 여기 라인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게 된다면 이전 고점까지는 그냥 수직으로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렇게만 된다면 수익률은 70% 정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주의할 점은 여기서 이제 고점을 돌파한 움직임이 나왔다고 해서 더 위로 상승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매물대가 굉장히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의 상승 때도 여기 저항을 맞고 내려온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1차적으로 분할 매도라도 하셔서 수익 실현을 반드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 70% 수익 반드시 가져가실 수 있으시기 바라고, 아직까지 타점이 명확하지는 않은데 이 타점은 나오는 대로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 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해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시간이 없어서 차트를 보고만 있지도 못하고 영상으로도 보고는 늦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아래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무료로 저희 전문가가 신호 보내드리는 카톡 참여 링크 남겨놓았으니까 입장하셔서 편하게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문자 신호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매매 신호뿐만 아니라 경제 시황이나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참여하시고, 자, 그래서 리스크 차트 살펴봐드렸는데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